안녕하세요. 리솜에듀입니다. 오늘부터 접속사 5분컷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구와 구 또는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품사입니다. 우리가 이번 5분 컷 강의에서 배워볼 접속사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종속 접속사와 등위 접속사, 그리고 상관 접속사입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이 세 가지 종류의 접속사를 한 번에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해당 접속사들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지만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속 접속사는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바로 명사절 접속사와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라는 품사이기는 하지만 문장 안에 속하면서 명사 또는 부사의 역할을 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종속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에는 that, whether, 의문사절이 있고 부사절 접속사에는 when, because, although, if, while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위 접속사에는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and, but, or이 있죠. 마지막 상관 접속사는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not only A but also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A but B, both A and B입니다. 이런 접속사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많은 문장에서 만나고 있지만 해석적인 면 그리고 영어의 구조적인 면에서 이해가 되지 않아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우리는 이 접속사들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잡고 가보는 것으로 합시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은 접속사 중 종속 접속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은 종속 접속사 중 명사절 접속사에 대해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종속 접속사의 경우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배울 명사절 접속사 뒤에는 항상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그냥 명사가 아닌 명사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명사절 접속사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가? 바로 that, whether, 의문사절이 있습니다. 각 접속사가 문장 안에서 해석이 되는데 that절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 whether절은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의문사절의 경우엔 다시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줘야 하는데요. 바로 의문대명사절과 의문부사절이 있습니다. 의문대명사에는 what, who, whose, which가 있고 의문부사에는 when, where, why, how가 있습니다. 크게 보았을 때 의문사절은 명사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입니다.
그런데 이 의문사절끼리만 보면 의문대명사는 의문사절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 의문부사는 의문사절 안에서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뒤에 문장 구조가 어떻게 오냐에 따라 의문대명사의 해석이 살짝 달라집니다. 간단히 정리해보면 의문대명사 다음 동사가 오는 경우엔 무엇이 동사하는지, 누가 동사하는지, 어느 것이 동사하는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whose의 경우 의문사 중에서도 소유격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반드시 필요해서 whose와 명사는 세트로 함께 묶어보아야 해요. 그래서 whose 명사 동사 이렇게 오면 누구의 명사가 동사하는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의문대명사 뒤에 바로 동사가 오는 게 아니라 주어 동사가 오게 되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마치 의문대명사를 목적어인 것처럼 해석하시면 됩니다. 무엇을 주어가 동사하는지, 누구를 주어가 동사하는지, 누구의 명사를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느 것을 주어가 동사하는지 이렇게요. 의문대명사는 명사절 접속사 안에 속하기 때문에 전체 문장 안에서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데 의문대명사절끼리도 의문대명사 자체가 명사의 역할이라 그 속에서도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의문부사의 경우엔 어떻게 문장이 구성되고 해석이 되냐? 아주 간단합니다. 의문대명사와 의문부사의 공통점은 전체 문장 안에 명사의 역할이고 그에 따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것이지만 차이점은 그 의문사절 안에서의 역할이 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의문부사는 의문사절 안에서는 명백히 부사의 역할을 하고 문장에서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의문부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의 구조가 나열돼요. 언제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디서 주어가 동사하는지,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까 한번 언급했듯 종속 접속사는 문장 안에 속하면서 새로운 품사의 역할을 하는 접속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우리가 삼형식 문장을 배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삼형식 문장인데요. 여기서 주어와 목적어는 명사라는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말인 즉슨 명사의 역할을 하는 다른 품사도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 명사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 접속사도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시간이 다 돼서 예문을 보고 해석을 하고 싶은데 오늘 그것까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 강의에 이 접속사들의 예문을 함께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도 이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